최근 경북과 강원지역 일대 산불 등으로 화재에 대한 국민적 경각심이 강조되는 가운데 해군 이 함대 훈련전대가 장병들의 화재 예방 활동과 대응 능력을 키우기 위한 각종 교육을 했습니다.
훈련전대 안전체험장은 장병들의 신속한 화재 진압과 인명피해 최소화를 위한 교육을 목적으로 구축됐으며, 각종 소방 장구류와 체험 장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육은 종합전술훈련대대와 해상훈련대 장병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화재 안전교육 영상 시청에 이어 수방장구류 착용과 연기 발생 상황 아래 화재 시 긴급 탈출 훈련 등 실전적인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장병들은 이날 훈련을 통해 화재 상황에서 피해를 최소화하고 매뉴얼에 따라 조건 반사적으로 신속 정확한 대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웠으며, 부대는 앞으로도 실전적인 교육훈련으로 장병들의 생존 능력과 화재 대응 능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